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우리말씀연구소에서 제공해드리는 로중 원어성경읽기, 오늘은 2023년 11월 26일 말씀을 저와 함께 읽어보시겠습니다. 오늘 읽어볼 말씀은 구약성경은 나훔 1장 7절이고요. 신약성경은 마태복음 7장 7절입니다. 이제 구약성경 말씀부터 함께 읽어보시겠습니다. טוב אדוני למעוז ביום צרה ויודע חוסה בו. 자, 앞에부터 보겠습니다. טוב, 여러분 잘 아시는 낱말이죠. 좋다라는 것이죠. טוב אדוני 그러면 여호와께서는 좋으시다. 형용사가 앞에 와서 서술적 용법으로 쓰였습니다. טוב는 좋다 또는 선하다 이렇게도 번역이 되죠. 하나님의 본성, 인간을 향한 하나님의 본성, 이것은 창조 질서 때부터 하나님이 세상을 지으실 때 토브하게 지으셨다. 이렇게 해서 하나님의 인간을 향한, 세상을 향한 본성을 뜻하는 말로 새길 수 있겠습니다. 그러셔서 여호와께서는 למעוז ביום צרה, 여기부터 해보겠습니다. צרה는 환란, 고난 뭐 이런 뜻이죠. 여기에 있는 צר의 어근을 보면 뭔가 비좁다. 우리가 흔히 말하는 사면초가의 그런 상황, 어디 가도 탈출구가 없을 것 같은 그런 위급한 상황을 뜻하겠습니다. 그런 날에 מעוז는 여기 보시듯이 산성 또는 산꼭대기, 요새, 보루 성채, 뭔가 공격이, 적의 전쟁에서 적의 공격이 있을 때 1차적으로 피할 수 있는 그런 요새를 말하겠습니다. 사실은 여기 있는 르가 문법적으로 잘 이해가 되지 않는다고 해서 본문을 고치려는 시도들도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여기서는 하야르 해서 무엇 무엇이 되다로 새겨도 되겠습니다. 여호와께서는 선하셔서 환난의 날에, 고난의 날에 요새가 되어 주십니다. 이런 의미로 새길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알아주십니다. 야다의 능동분사죠. 이것도 알아주시는 분 이렇게 새기셔도 좋고 서술적으로 알아주신다 이렇게 새기셔도 좋겠습니다. 알아주시는 분이다. 호세보, 그에게 하사죠. 하사, 분사 복수 연계형이죠. 숨다, 피하다. 그에게 마오스와 연결이 되겠습니다. 그에게 피난해 오는 사람들을 알아주시는 분이다. 하나님은 그런 분이시다. 사실은 요새와 같은 분이셔서 환난 날에 그분께 피해오면 그 사정을 다 알아주시는 그런 선하신 좋으신 분이다. 하나님의 인간을 향한 은혜와 선하심을 나훔서에서, 사실 나훔서는 니느웨를 향한 심판의 문맥에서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이야기하는 대목에서 하나님이 그분의 백성에게 어떤 본성을 가지고 계신 분인가를 이야기해 주는 대목입니다. 그래서 개역성경에서는 여호와는 선하시며 토브를 선하시며 라고 번역했죠. 환난 날에 ביום צרה 산성이시라, 산에 있는 요새라는 말이죠. 그는 자기에게 피하는 자들을 חוסה בו 아시느니라. 여기서는 서술적 용법으로 번역을 했죠. 신약 성경은 우리가 잘 아는 구절입니다. 한번 읽어보십시다. αιτεῖτε καὶ δοθήσεται ὑμῖν, ζητεῖτε καὶ εὑρήσετε, κραύετε καὶ ἀνοιγήσεται ὑμῖν. 자, 이건 잘 아시는 말씀이죠. αιτέω 그러면은 요구하다, 요청하다 이런 뜻이죠. 2인칭 복수 명령형이죠. 여러분은 요구하십시오, 구하십시오. 누구에게? 이제 문맥상 하나님에게가 되겠죠. 그러면 결과절이죠. δοθήσεται 그러면 δίδωμι의 수동 미래 3인칭 단수죠. 주어질 것이다. 그것이 주어질 것이다. 지금 목적어가 없습니다. 무엇을 구하라는 것이 그것이 주어가 되고 있죠. ὑμῖν, 여러분에게 주어질 것입니다. ζητεῖτε, ζητέω, 찾는 거죠. 뭔가 어디 있는지 찾으라는 거죠. 찾으면 καὶ εὑρήσετε, 이것도 미래형이죠. 여러분이 발견, εὑρίσκω죠. 발견할 것입니다. κραύετε, κράω 그러면은 두드리는 거죠. 두드리는 겁니다. 문을 두드리다 뭐 이럴 때 쓰는 거죠. καὶ ἀνοιγήσεται, ἀνοίγω 그러면 열다고, 이것도 수동, 미래 수동이죠. 열려질 것입니다. 여러분에게. 여러분 잘 아시는 구절이죠. 이 구절을 보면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이렇게 개역 개정이 번역했고, 새한글 성경은 달라고 하세요. 그러면 여러분 하나님이 주어를 넣었죠. 여러분에게 주실 것입니다. 찾으세요. 그러면 찾아낼 것입니다. 두드리세요. 그러면 여러분에게 열 것입니다. 8절에서는 그 목적어가 여러분이 구하는 것, 여러분이 찾는 것, 여러분이 문을 두드리는 것, 그것을 얻어낼 것입니다. 라고 하고 이어지는 구절에서는 어떤 부모가 자녀들에게 나쁜 것을 주겠느냐, 이런 말씀이 이어지죠.
흥미로운 것은 구약 성경에서 하나님이 그분에게 피하는 사람들에게, 환난 날에 있어서 그분의 피하는 사람들에게 산성처럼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주시고 사정을 알아주시는 그런 준비가 되어주시는 창조주시다라고 고백을 했습니다. 그리고 신약 성경에서 예수님께서도 요구하는 것, 그리고 찾는 것, 그리고 두드리는 것, 이런 것들을 얻게 될 것이다. 하나님이 주실 것이다 라고 합니다. 그런데 마태복음에서 우리가 조금 더 깊이 생각해 보아야 할 것은 목적어가 없습니다. 무엇을 구하는지, 무엇을 찾는지, 어디에 문을 두드리는지 그 목적어를 아무리 찾아봐도 찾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자칫 이 구절이 굉장히 유한하고 가시적인 것들을 하나님께 요구하는, 우리의 욕심을 들어주는 하나님이 도깨비 방망이가 되시는 것처럼 그렇게 생각할 우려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구약 성경에서 나훔서에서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본성이나 마태복음에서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시는 하나님의 본성이나 창조주로서 우리를 언제나 도와주시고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주실 준비가 되어 있는 선한 분이십니다. 그런데 우리는 종종 무엇을 구하는지를 잘 보지 못하고 내 욕심을 하나님께서 내게 주셔야 할 것으로 착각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 두 구절을 보면서 오늘 우리는 과연 우리가 언제든지 우리에게 주실 준비가 되었고 우리의 피난처가 되실 준비가 되어 있는 하나님께 무엇을 구하고 무엇을 요구하고 어떤 산성의 문을 두드리고 있는지, 과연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바로 그것인지 아니면 우리의 욕심에서 나온 것인지를 다시 한번 깊이 묵상해 보면 좋겠습니다. 이제 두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보시고요. 묵상 영상도 함께 보시면서 이 본문의 세계로 좀 더 깊이 들어가 보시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